올려 시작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찍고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 차차차 차차차 하나 둘 셋 짜 차차차 차차차 다섯 여섯 일곱 자 우바인 가서 하나 둘 셋 사바인 가서 1 2 3 4 차차차 차차차 다섯 여섯 일곱 자 차차차 차차차 다섯 여섯 일곱 자 1번 둘 셋 넷 2번 셋 둘 셋 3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4번 무릎 2번 3번 2번 3번 1번 하나 둘 셋 넷 2번 3번 하나 둘 셋 넷 4번 하나 둘 둘 둘 셋 둘 넷 둘 1번 하나 둘 2번 하나 둘 둘 둘 3번 하나 둘 4번 우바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차차차 차차차 다섯 여섯 일곱 자 다섯 여섯 일곱 자 해서 엔딩까지.